이쪽으로 가자. 재밌는 거요? 어떤 거예요? 아니, 지금 그런 거, <laughs> 아니, 다 돌아다녔는데 이미, 어! <laughs> 야, 이 새끼야, 이씨. 자, 그러면 일단 오늘 드디어 이제 2챕터, 3챕터를 클리어했고, 이제 1챕터만 남겨놓은 상태인데, 모든 유저들한테 평가가 가장 좋은 챕터라서 좀 기대도 되고, 걱정도 많이 되는데, 일단 한번 재밌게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챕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1챕터가 여기인데? 내가 알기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1챕터 이거 핸들을 누르면, 자, 이 아이템을 집어들면 챕터가 시작됩니다. 이 챕터를 끝날 때까지 다른 챕터를 시작할 수 없습니다. 아이템을 집어들겠습니까? 당연히 해야겠죠? Yes. 판다 그림을 찾았다. 루시의 챕터, 은밀한 친구라고 하네요. 루시 챕터가 시작됐다고 하죠. 이제부터는 다른 챕터에 관련된 건 못합니다. 이 팬더 같은데? 근데 뭘 해야 되는지는 여전히 모르겠어요. 역시 뭘 해야 되는지는 감이 안 잡히고 있는데, 일단 밖으로 나가볼까? 잠겼네? 왜지? 왜 잠겼을까? 잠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없던 그림이 생겼네? 원래 이거 없었거든요? 뭐야? 아, 노크를 하래요, 노크. 녹녹을. 너 뒤돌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뒤 돌아볼게요. 공포영화 특, 천천히 뒤돌음. 다행이네. 아, 문 열렸구나. 노크했더니 문 열렸죠? 아씨. 에라이씨. 뭐야. 아, 봐야 되나 보다. 이거 봐야 되나 보다. 여기 지하실인데? 아, 일단 저 지하실이거든요? 저 비치는 데가? 가야겠지? 아, 차. 친절하게 절 부르네, 나를. 에? 뭐 사진기 소리가 나는데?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뭔데, 이게? 예? 누구 서있어. 아, 누구 서있어, 진짜. <laughs> 진짜 가기 싫다, 진짜. 예, 악령 퇴치! 뭐하라고? 아, 카메라 왜 준 거야, 대체?
달려온다, 달려온다, 달려온다. 뭐 떨어뜨렸는데? 달려온다. 그림자가 줄어들었어요. 뒤로 가네? 가나? 가네, 그냥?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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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갔어, 갔어. 뭘 주고 간 거야? 어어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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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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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쫓아, 왜 쫓아, 왜 쫓아, 왜 쫓아, 왜 쫓아? 예? 와, 깜짝이야, 씨. 와, 나 다리 소름 돋았어, 지금. 아, 다리. 와, 소리 그만 내. 뭘, 깜짝이야, 씨. 야, 이 새끼야. 뭐야? 아, 왜? 어! 아니, 뭐 하라는 건데? 이거, 네, 네, 네. 따라, 따라, 따라. 어어어! 아, 진짜 불 좀 끄지 마. 얘네들 뭐 전기세가 그렇게 아까워? 전기세 자리 오지게 하네. 어어! 가까이 가야 되나 보다. 카메라가 안 찍히는 거 보니까 가까이 가야 되나 봐. 뭐야, 이거? 사신? 악마? 이 꼬마 소녀가 절 쫓아온 소녀 같거든요? 루시, 얘가 루시인가봐, 이름이. 루시 챕터니까. 루시랑 사신이라고 해야 될지 악마라고 해야 될지 같이 이렇게 사진이 있네요. 네, 됐고, 이러면. 아, 다시 됐네. 아, 카메라가 일시적으로 안 된 거구나. 예, 이거 따라왔더니 여기 있었고, 그러면. 뭐야? 예? 어어어! 야, 씨. 왜 그래? 아, 진짜 왜 저래, 왜 저래. 아, 진짜. 아, 제발, 오지마. 저기 왜 빨간색이었지, 근데? 분위기가? 저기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라이터가 얼마 안 남았다고? 나도 그렇게 생각해. 오래 썼다. 아, 여기 뭐 있다, 여기서부터. 아, 여기도 있네, 사신. 어어어! 아씨, 아이 새끼. 아, 이거 포터가이스트 상 진짜 미친놈들인가? 아, 이거, 라이터 버려, 이거. 이쪽인 것 같거든요? 이쪽으로 따라와 볼게요.
자, 이쪽까지는 여기까지는. 씨! <laughs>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개 깜짝 놀랐네, 진짜. 이건 아니잖아, 씨. 아, 깜짝이야, 씨. 와, 이건 진짜 선 넘네? 에? 뭐야, 레코드판? 아, 뭐야, 레코드판이 있었어, 여기? 이걸 여기다 넣는 거야? 에? 뭔데? 오, 뭐야, 뭔데? 이런 음악이 공포영화에서 제일 싫거든요? 어, 뭐야? 와, 이 게임이 연출은 진짜 기가 막힌다니까?
여기서 잠깐, 해당 부분은 1챕터와 상관없는 4챕터 아이템을 얻는 구간이기 때문에 영상은 스킵하겠습니다.
지금 술 취했죠, 살짝? 예? 뭐야? visage 게임 크래쉬가 생겨 다칠 것입니다. 예? 아, 자주 이런다고요? 아, 원래, 아, 뭐야, 버그야? 공포게임 연출, 나 연출인 줄 알았잖아. <laughs> 나 연출인 줄 알았네. 아, 다시 퍼즐의 시간에 돌아왔습니다. 악마가 기차와 구름 사이에 있다. 기차와 구름 사이? 비를 맞는 건가? 기차와 구름 사이. 여길 따라가면 아까 지하실이 나오고, 아까는 그냥 가면 얻으려고 그냥 그거 한 것 같은데, 가면 얻으려고 게임이 진행된 것 같고, 좀 다시 내려가야 되나 보다. 일단 여기 위쪽에 없는 거 보니까 일단 지하실로 갈게요. 이거 힌트가 지금 이거밖에 없어. 이건 답이 없다. <laughs> 이거 진짜 못 찾겠다, 야. 이 상태로 잠시만요. 이거 살짝 공략 한번 살짝 볼게요. 여기서부터 길을 못 찾겠어가지고. 여기 그냥 열리는 거였어? 아니 미친? 여기서 가서 그냥 클릭하면 되는 거였어? 뭐야? 잠겨있다는데? 애초에 문 손잡이도 나랑 달라. 문 손잡이까지. 공략법이 사라졌다. 좆됐다. 공략이 없어. 이거 어떡해. 자, 내가 찾아야 돼. 이거 <laughs> 좆됐다. 아, 일단 그럼 여기 열쇠를 찾아서 저기로 나가는 거 맞나봐.
A few moments later.
아니 문이 튕겨서 문이 지금 이상해졌나? 메인 메뉴로 나갔다가 다시 돌아와 볼게요. 이거 진짜 버그인가? 만약 문 이거 다시 바뀌어있지? 이건 진짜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와, 씨. <laughs> 와, 이게 맞냐, 씨. <laughs> 아, 미쳤네, 진짜. 야, 버그였어. 와, <laughs> 진짜, 씨. 개발자 미친 새끼들, 이거 진짜, 씨. 이건 진짜, 개발자 선 시계 넘네, 진짜로. 진짜. 아, 왜 이럴까? 아, 라이트 켜봤자 의미도 없겠다. 에이, 절반이라 거짓말이죠. 에이, 그래. 1챕터가 짧다 했는데 아직 절반밖에 못했다고? 야, 누가 봐도 뭐 나오는 구간이죠? 뭐 있는데? 어! 어, 깜짝, 아, 씨. 아, 미친. 아, 미친. 아니, 나 소리 때문에 놀랐어. 알고도 있었는데, 아, 소리가 이렇게 클 줄은 몰랐네. 아, 이어폰 게임 소리 너무 크게 해놨나봐. 아, 나 소리 때문에 놀랐어, 소리 때문에. 뭐야? 어, 뭐야? 예? 아, 내 화장실. 마네킹의 턱을 찾았다. 턱? 턱 뭐 어쩌라고? 예? 끼리가 있어. 어, 씨발. 와, 진짜. 야. 와, 와, 이거 존나 놀랐다, 진짜, 이거. 아, 뭐야. 아, 이게, 웅, 이게 귀신 나오는 소리였어? 아. 어, 여기 있다. 전에 여기 없던 마네킹이래. 뭐 찍어? 어, 뭐야? 어! <laughs> 아이씨, 야, 이씨. 아, 존나 양아치네? 아, 존나 놀래키는 게 양아치야. 아, 진짜. 아, 양아치네, 진짜. 아, 어디까지 온 거야, 나 지금. 아, 진짜 짧다고 하지 않았냐, 1챕터? 나 시간이 왜 이렇게, 아, 버그 때문이긴 한데, 중간에. 뭐야? 나 아래로 내려가 봅시다. 위로 가는 거랑 아래로 가는 거랑 앞으로 가는 게 있었는데, 다른 쪽에 잠겨있다는 거니까 다른 쪽에서 열어줘야 되나 본데, 저거를. 뭐 없죠? 예, 예. 어!
어, 뭐야? 예? 어, 처음으로 돌아왔는데? 방금 뭐야? 그 사람 뭐야? 아, 진짜. 아, 나 뒷거야. 잠깐만. 어, 몸이 아픈데? 잠깐만. 아, 이 게임만 하면 몸이 아파. 머리가 아프고. 이쪽으로 가자. 재밌는 거요? 어떤 거예요? 아니, 지금 그런 거, <laughs> 아니, 다 돌아다녔는데 이미, 어! <laughs> 야, 이 새끼야, 씨. 아. 어, 진짜 놀랬다, 이거. 와, 이런 거 한 번쯤 나오겠지라는 생각을 계속 했거든? 사진기를 갖고 갈 때? 와, 야, 채팅 때문에 진짜. 와, <laughs> 진짜. 어, 돌아왔어. 근데 집에 누가 기스 내놨는데, 누가? 기스. 왔다, 왔다, 왔다. 아, 바로 앞에 있어. 와, 진짜 위험했다, 이거는. 아, 켜지겠지, 이제? 왜 열리냐, 여기는 근데? 손톱 자국 따라가는 거 아니야, 근데? 아, 여기다, 여기다. 이거 자국 따라가면 되겠죠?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끝난다고요? 아, 진짜요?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그 하나가 얼마나 남은 거죠? 나 지금 화장실로 어? 잠겼어, 씨! 뭐 해야 되는 거야? 불을 꺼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공포게임에서 뭐가 진행이 안 될 때는 일단 불 꺼야지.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아, 잘못 본 게 아니야. 뭐 있어, 진짜. 머리, 커튼 쳐드릴까요? 손님? 어, 없네? 이쪽에서 봐야만 보이나봐. 갑자기 팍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물에서? 아니, 얘는 죽은 지 몇십 년 지나서 롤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 않나? 귀신 나이로 세야지. 생전 나이로 세면 안 되지. 오! 루시 아닌 것 같은데? 루시 맞아? 뭐, 욕조 아니야, 여기? 욕조 아닌.
Lucy! Supper's ready. Come on up. Lucy?
Why would she do that? She loved Pico.
I don't know. She's never done anything like it.
피코를 제가 죽였을 땐가봐요.
I think we should see a professional.
루시 아빠가 전문가에게 데려가자고 하네요.
<laughs> I don't want their help anymore.
나온다, 나온다.
She's only been worsening ever since we went to these doctors. Imaginary friends and all these weird behaviors. She doesn't even call me mom anymore!
They're just trying to help. It's not their fault. Even before we sought their help, she had problems. She killed Pico, for fuck's sake! <sighs> Don't you remember?
피가 받아져 있는 욕조네요. 이걸 뭐 들어가려고? 이걸 들어가? 왜? 왜 들어가? 주인공도 정상은 아닌 것 같아. 물에 빠졌다가 뭔가 기억을 보고 왔네요. 이런 일을 겪는데도 이 집에서 안 나가는 당신 정말 굉장하군요. 나였으면 폴터가이스트 현상 하나 나오는 순간 바로 집 뛰쳐나갔다. 오, 뭐야? 오!
Lucy, what are you doing in there? Unlock the door, please. Lucy, are you okay? Open the door now! Lucy!
What's going on?
Lucy locked herself in there. She won't open!
Lucy, open that door now.
위에 뭐야, 위에는?
Fucking do something!
Lucy, open that goddamn door now! Move!
비켜봐! 뭐야? 아, 악마가 씌었구나. 오, 야, 이건 좀 센데? <laughs> 수위가? 악마에 씌었는데, 악마가 뭐 조종을 했겠죠? 그래서 소녀가 자기 턱을 그냥 뽑아버린. 야, 이거 너무 디테일한 거 아니냐? Progress 아이템 찾았다. 챕터 끝났다. 예! <laughs> 아, 자, 루시의 챕터까지 이제 끔찍한 결말, 루시의 챕터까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일단 오늘 챕터 1 플레이는 여기까지 해서 visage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